네, 어우, 비투비가 유나이티드 큐브의 유망주라서 그런지 굉장히 어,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
멋있죠, 진짜로? 그럼 이번에 엄청 더 사랑해주셔야 돼요. 알죠?
<laughs>
비투비
자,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순간인데 하나만 말할 게 있어요.
뭐요?
지금 스트리밍 하고 있어요?
장사꾼이야, 니네 장사꾼.
어, 진행하세요.
역시 아, 재치 넘쳐요.
진행하세요.
비투비는 음반을 파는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파는 가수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도 음반 사주셨으면 좋겠죠?
일 위부터 하고 하자.
네.
<laughs>
아, 민혁아 일로 와. 네.
아, 그렇습니다.
<laughs> 네네.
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네, 비투비가 이렇게 감성적인 무대도 좋지만 재치 발랄한 무대도 비투비가 정말 잘하잖아요.
네네. 네. 네.
그쵸?
네.
그래서 소년스러운 무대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 노래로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.
네. 네.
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어요?
네. 무슨 노래죠?
네, 뭐예요?
무슨 노래예요?
아버지?
<laughs> 급이 다른 노래.
Stand Up? 아, 네.
맞아요. 와우 와우.
네.
와우로 저도 와우 때 비투비도 굉장히 좋아하고 지금 띠띠빵빵의 비투비도 정말 좋아하는데 저요?
네. 와우 때만 좋아하셨어요? <laughs> 아니요, 네.
아니요.
어때요?
감사합니다.
멋있죠?
이번에 띠띠빵빵 너무 멋있어요.
네네. 네네. 아, 진짜죠?
네, 너무 멋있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 그리고
네.
네? 성재.
네.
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그 전에 또 달콤한 고백을 했던 곡이 있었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그것도 했었죠. 네.
맞아요. 그러면 이제 비투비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너무 아쉽죠?
아, 벌써.
그러면 이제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잘 즐겨주셔야 돼요.
네.
누가 근데 말하는데 자꾸 웅성웅성거리고 있어. 아, 말 들리지도 않는데.
어, 고마워, 일어나.
네. 아, 나 대답해줬어, 소연이. 네.
네, 아쉬워요, 여러분.
고마워요.
네.
네, 그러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비투비 무대 멜로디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마지막 두 무대 잘 준비해 주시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마워.
와!
고마워요.
비투비 화이팅!
네.